가게를 처음 열었을 때 손님도 많았는데 요즘 들어서 매출이 좀 눈에 띄게 좀 줄고 있다는 생각 안 드세요? 근데 좀 더 무서운 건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그 진짜 원인은 잘 모른다는 거죠. 원래 가게는 처음에 문 열면 다 잘 됩니다. 그게 <laughs> 원래 그런 거예요. 잘 안 되면 그것부터가 문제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처음에 가게가 잘 된다는 건 그냥 아예 생각을 안 해야 돼요. 그게 뭐 1년, 2년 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잘 되는 거는 그냥 당연하다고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가게가 안 되는 이유는 결코 복잡하진 않은데 대부분 거의 한 5가지 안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걸 모르고 감으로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손님은 계속 점점 줄고 사장님은 더 아휴 그냥 막 이렇게 해 하면서 더 지치게 되는 거예요. 오늘은 그 5가지를 셀프 진단할 수 있게 제가 질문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면서 직접 이 질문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뵀던 그 설렁탕집 사장님이 계셨는데 그분 때문에 제가 이걸 꼭 콘텐츠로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지금 만들고 있는 건데, 초반에 줄 서서 먹을 정도로 잘 됐습니다. 장난 아니었습니다. 근데 몇 달 지나니까 그게 한 2달 정도 지나니까 손님이 하나 둘 줄더니 반년 만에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들인 거예요. 날씨가 이미 쌀쌀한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손님이 다 줄어버린 거예요. 사장님은 뭐 맛 때문인가 싶어서 메뉴도 추가하고 기존 설렁탕 레시피에서 호텔 설렁탕 레시피로 바꾸기도 했어요. 그것도 막 500만 원 주고 사셨다 하시더라고요, 레시피를. 그 설렁탕 레시피를 나는 돈 주고 사는 게 좀 이해가 좀 안 됐는데 어쨌든, 그리고 가격도 2,000원이나 할인하면서 막 이벤트도 하고 홍보를 진짜 많이 했는데 소용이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봤더니 원인은 전혀 다른 데 있었어요. 딱 5가지. 그 5가지가 이유였어요. 지금부터 제가 자가진단을 할 수 있는 셀프 체크리스트 질문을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 실제로 해당 설렁탕 집에서는 이 질문을 도입해서 매출이 점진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신뢰하셔도 좋습니다. 이 질문 자체를. 첫 번째는 내 상품을 엑스레이로 찍어본 적이 있냐는 거예요. 겉보기에는 멀쩡한데 실제로는 속에서 문제가 생기고 있을 수 있거든요. 음식이라면 맛은 괜찮은데 응대가 불친절할 수 있겠죠. 학원이라면 수업은 잘하는데 성적이 안 오를 수 있겠죠. 겉모습만 보고 괜찮다고 생각하면 어느 순간 손님은 다 떠나버립니다. 문제는 요즘 많은 사장님들이 이걸 잘못된 방식으로 확인한다는 거예요. 뭐냐면 돈을 주고 리뷰 받고 블로그 체험단 부르고 인플루언서 불러서 막 홍보하는 거죠. 그게 당장 효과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엑스레이를 찍는 게 아니라 거울 앞에서 화장하는 거예요. 화장 그냥 진하게 하고 사진 찍는 거예요.
화장한 모습 내 사진 찍는 거야. 생얼은 완전 별론데. 그것과 똑같은 겁니다. 화장한 얼굴은 예뻐 보이지만 피부는 완전 개판이거든요. 피부가 건강한지는 절대 알 수 없거든요. 체험단 리뷰, 영수증 리뷰, 당연히 칭찬 일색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돈을 줬잖아요. 돈을 받았잖아요. 그 사람들은 맛있다, 서비스 좋다, 인테리어 좋다, 뭐 그런 말만 가득 달려있죠. 그러면 사장님은 기분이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 역시 내 가게가 괜찮구나. 뽕에 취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문제는 그게 현실하고는 전혀 다를 수 있다라는 얘기죠. 오히려 매출은 줄고 있는데 사장님 혼자 리뷰만 보면서 아, 우린 괜찮네, 착각에 빠지는 거예요. 그거 자체가. 진짜 엑스레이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돈 주고 가짜 칭찬을 받는 게 아니라 손님들이 솔직하게 남긴 리뷰를 보는 게 진짜 엑스레이인 거예요. 설문지를 돌려도 좋고 지인 말고 처음 오는 손님들한테 피드백을 받아도 좋아요. 때로는 불편한 말들이 좀 들릴 수도 있어요. 뭐 생각보다 양이 작다, 뭐 맛이 없네, 알바생이 좀 퉁명스럽다, 짜다, 이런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 내 몸속을 보여주는 엑스레이인 거예요. 그걸 바탕으로 개선을 해야지 장기적으로 건강해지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실제로 이 사진을 보시면 손님들이 매장을 어떻게 방문했는지 또 어떤 니즈가 있는지 하나하나 설문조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재밌는 건 진짜 고수들은 운영을 하면서 느껴지는 부분들을 다 캐치하기 때문에 이런 설문조사까지 하지 않더라도 개선해야 될 부분을 다 안다는 거예요. 오히려 아직은 사업이 익숙치 않은 사람들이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보통 이런 이야기를 하면 어이 권프로님, 장사 잘 되는 집에서는 이거 하는 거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요? 하고 반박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반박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반박하는 거. 장사 잘 되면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 안 되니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반박하지 마시고, 그리고 진짜 우리 매장을 오는 손님들의 니즈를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진짜 이런 것만큼 좋은 게 없어요. 돈 받고 칭찬 듣는 것보다 나은 거예요. 뭐하러 돈 주고 칭찬을 들어요. 자, 요약하면 사장님이 당장 기분 좋아지는 칭찬, 알고리즘, 상위 노출 이런 데 돈 쓰는 거 좋아요. 좋습니다. 필요합니다. 필요하다고 칠게요. 단 궁극적으로 우리가 엑스레이를 찍는다면 내 사업이, 내 장사가 건강하게 보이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 이 가짜 칭찬은 약간 마취제 같은 겁니다. 잠깐은 안 아플 수 있어요. 근데 속에서는 병이 더 커질 수 있는 거죠. 대신에 솔직한 피드백, 객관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돼요. 그게 바로 장사에서 말하는 엑스레이예요. 자, 여기서 체크해 보셔야 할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아까 질문 제가 5개 드린다고 했었죠. 최근 3개월 안에 내 가게를 전혀 모르는 손님에게 솔직한 피드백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이 질문에 예라고 답 못 하신다면 아직 진짜 엑스레이를 찍어본 게 아닌 거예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체크해야 될 부분은요. 매출의 80%는 반경 1km에서 나온다 입니다.
여러분, 장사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 많이 하세요. 아, 우리 가게는 동네 사람들이 다 알 거야. 아, 나 장사한 지 뭐 2년 넘어가지고 다 압니다. 뭐 계절 다 지나서 다 알아요. 근데 여러분, 실제로 확인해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현장에서 이거 진짜 많이 경험을 하거든요. 3년째 운영하는 가게를 보면서도 아, 여기 새로 생겼어요? 아, 여기 언제 이게 있었어요? 하고 묻는 손님들 진짜 정말 너무나 많습니다. 사장님 입장에선 좀 충격적이죠. 아니, 바로 앞을 매일 지나다니는데 어떻게 이걸 모를 수가 있지? 그런 생각이 드실 텐데, 하지만 그게 현실입니다. 우리가 가게 홍보라고 하면은 보통 뭐 플레이스, 인스타그램, 블로그, 체험단, 뭐 스레드 이런 걸 먼저 떠올리거든요. 근데 물론 그것도 필요하지만 오프라인 장사는 결국에는 여러분 동네 장사가 80%입니다. 멀리서 일부러 찾아오는 손님도 있겠지만 꾸준하게 매출을 만들어주는 건 결국은 가게 반경 1km, 2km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우리 가게를 얼마나 알고 있느냐, 이게 관건인 거죠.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한 번에 확 하고 다 알릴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다는 거예요. 뭐 전단지 한 번, 현수막 한 번 이렇게 한다고 해서 아, 저 집이구나 하고 머릿속에 다 100% 각인되진 않습니다. 동네 장사는 아주 천천히 꾸준히 그렇게 노출을 해야 효과가 생기는 거거든요. 동네 맘카페에 꾸준히 뭐 활동을 한다든지, 지역 블로거 또 지역 인플루언서랑 친분을 맺고 뭐 조금씩 소통하면서 노출을 한다든지, 아파트 게시판에 소소하게 광고 한번 올려본다든지, 극장 안에, 우리 동네 극장 안에 우리 매장 영상 한번 노출해본다든지, 이런 것들이 차곡차곡 쌓일 때 비로소 인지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전단지도 마찬가지고요. 전단지도 뿌리는 게 더 낫습니다. 안 뿌리는 것보다. 실제로 잘 되는 집들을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지역 커뮤니티에 가보면 늘 그 가게 얘기가 계속 돌고 있어요. 사람들 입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반대로 장사가 안 되는 집은 거기 어디야? 처음 들어보는데? 그런 반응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까 체크하셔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우리 가게 반경 1km, 2km 안에 사는 10,000명, 2만 명 중에서 과연 몇 명이 내 가게를 알고 있을까? 여러분, 이 질문에 답하기 막막하다면 이미 노출, 인지도 이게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세 번째 체크해 보셔야 될 거는요, 직원이 돈을 벌어오는 사람인지 손님을 내쫓는 사람인지 확인을 해봐야 한다입니다. 사장님들 대부분은 이런 착각을 하세요. 매출은 그냥 내 탓이지, 사장 탓이지, 뭐 직원 탓은 아닌 거야. 물론 이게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손님 앞에 더 많이 서는 거는 어떻게 보면 사장님이 아니라 직원인 경우가 더 많아요. 사장은 한 명이잖아요. 직원은 뭐 알바, 직원, 뭐 로테이션 알바 2명, 3명이잖아요. 사장님은 하루에 그냥 몇 번이겠지만 대부분의 순간, 직원들이 손님을 맞이하는 순간은 더 많습니다. 계산하고 주문받고 음식 내고 뭐 물 갖다 주고, 특히나 오너 셰프 같은 경우를 보면 주방에서 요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 알바나 직원이 응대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사의 성패가 직원의 어떤 손끝, 말투 하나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문제는 사장님이 그걸 잘 모른다는 거죠. 직원은 사장님 앞에서는 친절합니다. 사장님이 보고 있으니까. 그런데 사장님이 없는 자리에서는 조금 퉁명스럽고 표정도 굳어있고 말투도 좀 날카로워지고, 이런 경우에 손님은 아, 여기는 조금 그렇네, 다시 안 와야겠다 하고 속으로 결심하게 되는 경우가 진짜 진짜 많습니다. 매출이 줄어드는 이유가 이게 메뉴도 아니고 홍보도 아니고 사실은 직원의 태도 때문인 경우가 정말 많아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갔다가 놀라게 된 디저트 카페가 하나 있는데요. 그 사장님은 진짜 저한테 깜짝깜짝 놀랄 만한 걸 보여주셨어요. 직원 응대 매뉴얼을 직접 영상으로 만들어서 교육을 시키고 계시더라고요. 손님이 들어왔을 때 인사는 이렇게, 계산은 이렇게, 음료를 건넬 때 멘트는 이렇게, 손님이 나가실 때 이렇게 하나하나 실제로 촬영을 해서 다 보여주신 겁니다. 딱딱딱딱딱 정해져 있어요. 이거 프랜차이즈도 이렇게까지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요즘에는 영상으로 이제 그렇게 매뉴얼을 짜는 곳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뭐 생활맥주도 그렇고 금별맥주도 그렇고 좀 큰 브랜드들에서는 영상으로 매뉴얼을 많이 만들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하게 되면은 결과가 진짜 좋습니다. 손님들이 응대에 감동을 받아요. 자연스럽게 교육이 잘 되는 거죠. 아주 단골이 늘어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사장님들은 흔히 그거를 아유, 직원은 일만 잘하면 되지 뭐 그런 것까지 해야 돼. 근데 일을 잘하는 직원보다 더 중요한 게 손님을 불러오는 직원이에요. 제가 지금 말한 이런 것들이 손님을 불러오는 직원이 하는 행동들입니다. 조금 서툴러도 친절한 직원은 손님을 붙잡지만 일은 잘하는데 막 일은 잘해요. 근데 불친절한 직원은 손님을 내쫓습니다. 이거 가르친다고 쉽게 바뀌진 않아요. 다만 매뉴얼, 영상 매뉴얼을 통해서 친절도를 올리는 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일은 오래 하면 숙련도라는 게 있어서 늡니다. 아니 뭐 식당에서 하는 일이 엄청나게 어려운 건 없잖아요. 반복하다 보면 일은 늘어납니다. 뭐 테이블 치우고 뭐 하는 것들은 늘어나요. 조리하고 숙련도의 문제니까. 근데 이 부분, 손님을 불러오는 친절은 이 교육이 없으면 안 됩니다. 이게 사람의 성향이 크기 때문에 사장님이 먼저 구분하고 채용하고 교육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체크해야 될 질문은 이겁니다. 내 직원은 지금 손님을 끌어오고 있는가? 아니면 손님을 내쫓고 있는가? 이 질문에 바로 대답이 안 나온다면 매출이 줄어드는 이유는 이미 직원 문제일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네 번째는요, 거의 다 왔습니다. 이 네 번째가 정말 정말 중요한 건데, 손님은 늘 비교하고 있다입니다. 여러분, 사장님은 모르지만 손님은 늘 비교를 하고 있어요. 가격은 어떤지, 메뉴는 다른 데랑 뭐가 다른지, 직원이 웃으면서 응대하는지 뭐 가지각가지 비교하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하나 나열하기도 힘들어요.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새로운 가게가 생기면 이 비교가 더 디테일해지고 치열해진다는 거예요. 사장님들 중에는 새로운 가게가 생기면 아, 저 집은 오픈빨이야. 아, 곧 끝날 거야 오픈빨. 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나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오픈빨이라고 해도, 자, 손님 입장에서 한번 경험을 하잖아요. 그 집에 가잖아? 그러면 뺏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두 번 방문을 하잖아요, 그 신규 오픈한 집에. 그러면 진심으로 우리 매장에 타격이 오는 겁니다. 한 달에 우리 매장에 4번 올 거 그 집 2번 가고 우리 매장 2번 오게 되는 거예요. 나눠 먹게 되는 구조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만약에 뭐 친절한 응대, 특색 있는 메뉴, 뭐 깔끔한 분위기, 뭐 이런 걸 경험하고 관계까지 쌓게 된다면 어떻게 되나요? 아예 우리 매장에 안 올 수도 있어요. 월등히 경쟁 매장이 뛰어나게 되면 그때 이제 우리 매장에 발길을 끊는 거예요. 무섭죠. 무섭지만 실제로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 매출이 줄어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인 거예요. 자, 근데 진짜 더 중요한 거, 더 큰 문제는 경쟁 가게가 처음에 그냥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 사람들도 우리 가게를 다 조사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가격, 메뉴, 분위기, 심지어 뭐 약점 이런 거 다 파악하고 나서 그 뒤에 오픈을 하는 거예요. 그냥 차리는 사람이 요즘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미 공격당하고 있는 거예요. 서서히. 손님 눈에는 아, 여기는 새롭고 친절하고 깔끔한데 아, 저기는 뭐 바뀌는 것도 없고 예전처럼 아, 좀 그렇네? 좀 너무 옛날스럽네? 그냥 매일 똑같네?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 순간에 그냥 경쟁에서 밀려버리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너무 불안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장님이 하셔야 할 건 단순합니다. 내 단골이 왜 우리 가게를 좋아하는지 그 이유를 명확하게 만들어 놓는 거죠. 새로운 가게가 생겨도 손님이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는 이유, 그게 메뉴의 차별화일 수도 있고 늘 반겨주는 직원의 미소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이유가 없으면 비교당하는 순간 손님은 자연스럽게 떠나는 거죠. 여기서 체크하셔야 될 질문 드릴게요. 내 단골이 새로 생긴 가게에 갔다가 다시 우리 가게로 돌아올 이유가 확실히 있는가? 이 질문에 바로 답이 안 나온다면 이미 경쟁에서 밀리고 있다는 신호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이 얘기를 할 때마다 조금 욕을 먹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가장 큰 변수는 사장님 자신이다. 가게 운영에서 메뉴, 직원, 마케팅, 경쟁 다 중요하지만요. 결국 마지막에는 이 가게를 살리느냐 망하게 하느냐 그 변수는 사장님 자신입니다. 제가 많이 봐온 잘 되는 가게, 처음에도 잘 되고 중간에도 잘 되고 또 안 되다가도 잘 되는 가게들은 그 사장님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하루 마감할 때 진짜 정산표를 막 꼼꼼하게 확인한다든지 손님 리뷰 하나하나 다 읽고 개선점을 다 메모해가지고 다 그걸 개선한다든지, 새로운 가게가 막 생기면은 직접 가서 체험해보고 차이점 분석해가지고 우리 매장에 막 도입하거나 막 개선한다든지, 이런 루틴을 365일 합니다. 그냥 뭐 일주일 한 달 하는 게 아니에요. 365일 해요. 작은 습관 같은 거죠. 작은 습관 같은 거를 계속 하는 거예요. 결국에 그게 가게를 오래 가게 만드는 힘. 거기서 이렇게 뿅 나오는 겁니다. 힘 자체가 계속 뿅뿅뿅뿅뿅뿅 나오는 그 습관에서. 반대로 장사가 잘 안 풀리는 사장님들의 특징은 아시겠죠? 아유 괜찮겠지, 언젠가 나아지겠지 하면서 그냥 흘려보내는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합니다. 데이터 안 봐요. 리뷰 확인 안 합니다. 답글 안 달아요. 경쟁도 신경 안 써요. 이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그냥 돈 주고 리뷰 영수증 받고 블로그 체험단 부르고 끝. 칭찬 받고 어 좋다, 나 잘하고 있네. 직원은 현장에서 손님을 응대하고 있는데 사장님만 아유 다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하면은 상황은 더 나빠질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결국 사업에서, 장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사장님의 태도입니다. 태도. 사장님이 바뀌면 직원도 바뀌고 달라져요. 서비스도 달라지고 손님도 달라지고. 사장님이 감으로만 운영하면 이 감 자체에서 그냥 흔들려 버립니다. 사장님이 데이터도 보고 피드백으로 개선도 하고 운영하면서 그래야지 이 흔들림이 줄어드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될 질문을 제가 드릴게요. 나는 지금 가게를 데이터와 피드백으로 운영하고 있나? 아니면 그냥 내 감으로만 하고 있나? 이 질문에 솔직하게 답할 수 있다면 앞으로 가게가 어디서 어떻게 막히고 있는지 분명히 보이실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걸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5가지죠. 첫 번째, 내 상품, 내 음식, 뭐 내가 팔고자 하는 것들을 엑스레이로 찍어본 적이 있나? 겉으로는 괜찮아 보여도 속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뭐 영수증 리뷰, 블로그 체험단, 이거 다 어떻게 보면 가짜 피드백이잖아요. 아시죠? 무슨 말인지. 자, 두 번째, 매출의 80%는 반경 1km, 2km에서 나온다. 동네 사람들이 내 가게를 아는지 꼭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세 번째, 직원이 손님을 끌어들이고 있는지 아니면 내쫓고 있는지. 결국은 직원이 사장님 대신 얼굴이 된다는 거 꼭 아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손님은 늘 비교하고 있다. 단골도 새로 생긴 가게에 간다. 그리고 그 순간 차이가 드러난다. 우리 매장이 경쟁에서 밀릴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되는 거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가장 큰 변수는 사장님 자신이다. 사장님의 태도와 루틴, 습관이 결국 가게를 살린다. 맨날 술 퍼마시고 그냥 생각 없이 그냥 감으로만 장사하면 안 된다. 이 5가지는 여러분 거창한 어떤 비밀이 아닙니다. 누구나 아는 거예요. 근데 놓치는 거죠. 기본을 놓치는 거죠. 이 기본을 체크하지 않으면 매출은 서서히 줄어들고 사장님은 이유도 모른 채 힘들어지죠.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이 영상에 대한 보답 좋아요로 받을게요. 영상이 진짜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이 파는 하루 되세요. 권프로였습니다. 들어갈게요.